You gay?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합격의 키는.
안녕하세요. 신선한 편입 정보를 전해드리는 주간편입의 달쌤입니다. 편입 수학이 조금 어려워졌다고 하죠. 그래서 자연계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이 굉장히 막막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강림하셨습니다. 류갓. 지금 만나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류갓 등판하셨습니다.
<laughs> 쑥스럽네요.
<laughs>
무슨 육아십니까? <laughs>
안 그래도 류갓이라는 이름이 외국인이 아니신데. <laughs>
단과 소속에서 지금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유승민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유갓이라고 하는 그 별명 참 제 입으로 얘기하기 쑥스럽더라고요. 근데 이제 학생들이 많이 불러주고, 아, 나 되게 쑥스러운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쓰자 해가지고 네, 유갓이라고 하는 채널이 생겼고, 저도 그 다음부터 그냥 학생들한테 그냥 내가 유갓이잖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음, 안 그래도 여기저기 이제 류갓으로 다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이제. 어, 근데 그 별명이 붙었다는 것 자체가 근데 어느 정도 합격자도 많이 배출하시고 실력을 입증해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수많은 합격자를 배출할 수 있었던 비법이 있을까요?
저의 노력? <laughs> 네. 그러니까 학생들하고 소통하면서 모르는 부분을 학생들한테 어떻게 쉽게 설명을 할까를 역지사지 정신으로 항상 제가 자리에 앉아 있다는 생각으로 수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어, 편입수학 트렌드가 점점 또 달라지잖아요.
네, 변화하고 있습니다.
음, 올해의 트렌드는 어떨까요? 예상해 보신다면.
편입 수학이 이 변화가 이 좀 크게 된 게 이천이십일 년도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새로운 유형이 나와, 나오기도 했어요. 했는데 그 포지션은 그렇게 크진 않고, 편입 수학이 점점 완전 수능 형태는 아니지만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을 많이 묻고 있는 트렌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거기에다 굉장히 심한 산수, 어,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저는 어, 요즘 학생들한테 꼭 얘기하는 게 뭐냐면 문제를 해석하라는 얘기를 꼭 합니다. 자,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라는 그런 문장을 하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언젠간 좋은 일이 생길 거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 수학 문제가 그렇게 나오면 쥐구멍을 생각해요. 그 다음에 볕이 들어가는 걸 생각해요. 그 다음에 제가 거기서 뭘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죠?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 요즘 트렌드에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왜 쥐구멍에 볕들날이 있을까를 생각하고 그걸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단순 암기 형태의 수학은 이젠 끝났고요. 하지만 끝났다는 표현은 그렇고 그게 아직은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거는 누구나 다 맞추는 거고요. 이제는 문제를 해석해서 거기에 아주 심한 산수를 그 노하우로 쫙쫙쫙쫙 풀어나가는 그러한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요즘 편입수학의 트렌드라 생각을 합니다. 요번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학생, 제가 아직 문제를 본 건 없습니다. 어, 그래, 건대는 하나 봤네요. 건대는 하나 봤는데 다른 학교는 이제 학생들의 피드백을 봤을 때 다 마찬가지였어요. 선생님, 해석이요. 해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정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계속 해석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은 굉장히 좀 편안하게 시험을 봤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 안 그래도 원래 편입수학과 수능수학의 차이 자체가 수능수학이 좀 더 사고력이나 해석력을 요구하고 편입수학은 그렇지 않다.
그렇죠. 네.
뭐 암기와 문제풀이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좀 안 되는.
그렇죠. 네. 변화가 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어, 우리 수능의 이십일 번, 삼십 번처럼 고차원적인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는 우리가 공부한 그 범위에 외적으로 나온 거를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죠. 그런 거는 저도 못 풀어요. 어, 못 풀고 이제 기존에 나와 있던 문제를 잘 해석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걸 풀어봐야지 되는 그러한 트렌드로 지금은 바뀌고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아유, 할 게 많네요.
네. <laughs>
아유, 영어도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는데 이제는 해석까지 해야 되는.
네.
이게 수포자나 노베이스인 분들도 이걸 도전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수포자, 노베이스 이 친구들은요, 제일 먼저 마인드를 바꾸셔야 돼요. 나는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모르면 초기에는 다 그냥 씹어 먹겠다, 암기하겠다, 그러한 정신으로, 이걸 시발 정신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단전에서 끌어오르는 시발 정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한 정신으로 달라붙지 않으면 힘들어요. 수학을 공부할 때 수학의 그 수식이나 한글을 형상으로 봐요. 이게 해석이 안 되고 상형 문자라고 얘기하나요?
암호처럼?
암호처럼 이렇게 다가온대요. 수학 문제가 있으면 이게 지금 무엇을 묻고 있는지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는 거죠. 이제 학생들은 그런 그래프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빨리 답 찾기를 원해요. 그래서 저한테 요구하는 게, 선생님, 이거는 어떤 공식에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를 읽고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하고 뭘 묻는지를 파악하고 이렇게 자꾸만 해석하는 게 필요한데, 수포자나 노베이스들은 이제 그런 거 없이 형상으로 받아들이고 자꾸만 암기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초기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 미분하고 적분할 때는 힘들지만 암기하고 형상으로도 암기하고 하지만 그걸 뛰어넘어서 이제 그래프로도 가고 이러한 연습을 계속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결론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정땡땡이라고 하는 문과 학생이 있었어요. 선생님, 저는 수학을 많이 힘들어했던 친구입니다. 그래? 그러면 질문 자주 하고 미적, 그게 이제 편입수학의 첫 번째, 두 번째 과목이 되는데 그거를 잘 잡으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정말로 제 이론서에 있는 문제를 거의 다 씹어먹고 외웠다는 얘기죠. 그걸 또 바탕으로 문제집을 해석해 나가는데 수시로 질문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선생님. 안 돼. 이렇게 한번 해봐. 계속 해석 갖고 제가 잔소리를 해댔어요. 그 친구가 미적은 시험 보면 바닥이었죠. 네, 바닥이었습니다. 선대, 다변수, 공수. 이제 거긴 대학 수학으로 구성이 됐는데 다 미적이 바탕이 돼야 돼요. 근데 베이스를 잘 깔아 놓으니까 실전 최상위 모의고사를 하는 제가 주관하는 모의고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항상 십 퍼센트 안에 들었고 거기에 모두 서성한에 합격을 했습니다. 일 차 합격입니다. 그 친구가 이제 합격을 하면 그 친구를 대상으로 이제 유튜브 저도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노력뿐만이 아니라 선생님한테 계속 찾아가고 질문하고 그 근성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사실 노베이스가 수포자가 서성한 같다 이런 드라마 같은 얘기만 듣고 아, 자연계 편입은 좀 할만하구나, 뭐 경쟁률, 합격률 괜찮구나, 뭐 이런 생각으로 도전하려는 친구들도 좀 있잖아요.
아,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절대로 경쟁률만 보고 그 다음에 합격률만 보고 자연계 도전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힘든 편입에 성공할 수 있는 건 자연계가 쉽다는 건 사실이죠. 네.
비교적.
네, 비교적. 그런데 쉽지는 않다는 거. 참, 어, 어, 말이 좀 안 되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편입 수학을 처음 입문하는 학생들 바로 학원 가기 전에 조금 준비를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따로?
준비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바로, 바로 그냥 편입수학에 입문하시면 되고요. 편입수학 과목은 이제 기초수학, 미분, 적분, 선대, 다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공수까지 이렇게 쭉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널까지. 근데 이제 이 기초수학은 문과 베이스나 우리 좀 수포자 이런 학생들이 여덟 시간 만에 끝내는 기초수학이라고 해서 정말 기본만 가르치고 가고요. 웬만한 학생들은 근데 기초수학 없이 이제 미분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그리고 미분부터 한다 그래서 미분을 하는 게 아니라 기초수학에 들어갈 내용들, 함수부터 해서 정말 step by step 쫙 합니다. 일도 모르는 학생이 왔을 때에 그 스텝으로 커리큘럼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요 대학 수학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을 이비에스를 다 공부를 하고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거 없어요. 나는 좀 이과 출신에 수학이 좀 있다. 그럼 바로 미분부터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괜히 엉뚱하게 이비에스 강좌 들어서 로그를 그냥 파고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수 파고들어요. 뭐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파고들어.
수학의 정석.
수학의 정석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뭐 거기에 나와 있는 필수 예제 풀고 뭐 다 의미 없고요. 편입수학은 중요한 포인트가 다 있어요. 그 포인트를 강사에 의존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사실 좀 폐쇄된 그러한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일반적인 수학 공부해가지고는 안 되고요. 편입수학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출제 경향과 기준에 맞춰서 제대로 처음부터 방향 잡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럼 군대에 있거나 당장 시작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인강이라도.
그쵸. 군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러닝에 또 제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클릭 되고요.
류갓.
네. <laughs> 군대에 있는 친구들, 그 다음에 구월 달부터 뭔가 좀 하고 싶다 그런 친구분들, 저는 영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아, 차라리.
차라리 영어 공부하고 하지 엉뚱한 방향의 수학 공부를 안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비에스를 들어야 되나요? 땡. 차라리 영어 공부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신 그 선생님의 커리큘럼은 완벽할 겁니다. 그 완벽한 커리큘럼을 잘 따라서 진행하신다면 큰 문제 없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비율을 따지자면 영어 수학의 중요도를 어떻게 따지실 수 있을까요?
어, 중요도는 저는 오 대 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학습 시간도 오 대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영어 칠, 수학 삼, 또 하반기에 가서는 수학 칠, 영어 삼. 그게 바로 제로섬 게임을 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윈윈. 서로 쫙 파이를 키워나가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오 대 오로 초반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오 대 오로?
네. 그런데 이제 오 대 오로 진행하다 도저히 나는 수학이 너무 딸려. 그러면 수학은 육, 어, 영어는 사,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만 어떤 학생들 보면 영어를 이로 하고 막 수학을 팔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반기에 가면. 그러면 영어 좀 떨어, 분명 떨어져요. 합격의 키는 영어라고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어, 영어 공부를 좀 끝까지 놓지 않고 하는 걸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시간이 부족한 자연계 편입생들을 위해서 편입수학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 근데 공부의 효율성 따지면 안 되죠. <laughs> 정말 묵묵히 해야 되지만 어, 일단 강사에 의존하는 게 일단 우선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만의 이제 그 노하우들 그런 거를 잘 활용하셔야 돼요. 한번 에프엠으로도 한번 풀어보고, 정식풀이법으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알려준 바이류라고 하는 그 공식을 좀 잘 활용해서 시간을 단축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너무 공식만 좋아해서는 안 돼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 요즘 트렌드가 이제 해석하는 그런 트렌드로 바뀌기 때문에 A 방법으로도 한번 접근해보고 B 방법으로 접근해보고, 근데 이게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네. 여러 가지 다각도 공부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결론은 묵묵히 <laughs> 묵묵히 공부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령 좋아해서는 안 돼요. 이제는 요령의 시대는 갔어요.
바이주 예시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우리 재밌게 암기하는 방법 하나 제가 소개를 하자면, 수학에 보면 석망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석망형, 여기 지금 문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석망형의 곡선의 길이를 묻는 문제가 이게 참 잘 나오는 내용이 하나, 하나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엄지하고 검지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자, 우리 지금 보시는 학생들도 요거 다 지금 이게 석망형이에요. 요 모양이 지금 석망형이거든요. 자, 요 별을 저한테 한번 이렇게 한번 날려주시겠어요? 자, 지금 남선생님이 남선생님에게 네. 지금 이 별 모양을 해서 날리고 있어요.
네.
수업 시간에 계속 날리네요. 지금. 지금도 계속 계속 날리고 있네요. 지금.
네.
어, 그러면 저를 좋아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저 선생님한테 뭐라고 얘기할까요? You gay? You a gay? 육 에이? 그렇죠. 육 에이로 이렇게 암기하면 되는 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미에, 재미로 만든 공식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어, 너무 이쪽 수학적으로 가면 어두워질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이렇게 재미있는 거 한번 제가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어, 게이 아니시라고?
네, 괜히 아니십니다. 네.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그 영어 단어 외우는 거 보는 것 같아요.
네네.
와.
오시면, 오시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어, 그러면 이제 상위권 대학교를 많이 보내시는 걸로 유명하신데, 어, 서성한 이런 데 좀 공략법이 있을까요?
어, 서성한 공략법은 어떻게 보면 반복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문제를 다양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서성한은 우리 미적이 많이 안 나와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등한시하면 선대 다변 공수가 이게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론서하고 문제 정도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선대 다변수 공수는요, 정말 다양하게 해석해야 돼요.
특히 한양대는 공수하고 선대, 여기를 그냥 표면적으로만 바라보는 그 문제 해석으로는 절대 시간 내에 계산할 수가 없어요. 출제자가 뭘 의도하는지 뭘 묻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성대에서 행렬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숫자가 이렇게 막 열거되어 있는 거 보신 적, 매트리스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횟수가 막 열거되어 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 뭐 총합을 구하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거 그냥 일일이 계산하면 비에스예요. 여기서 말하는 비에스는 맞습니다. Best Student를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그 욕 아닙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곱하라는 거예요. 뭐 일일일을 곱한다던가 뭔가 하란 얘기예요. 속뜻을 알아야 돼. 그래서 다양하게 해석을 하다 보면 문제가 보여요. 쉽게 푸는 방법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시험장에 가면 서성한 시험 보러 갈 때는 분명히 다급하게 막 풀어야 되긴 하겠죠. 근데 좀 조금 문제를 떨어져서 도대체 우리 출제자님이 뭘 의도하고 계신지를 좀 보라고 저는 얘기를 좀 합니다.
궁금한 게 수학도 그러면 기출문제들은 다들 풀잖아요.
네.
그게 조금 내년이랑 비슷한가요?
그렇죠. 학교별로는 이제 좀 비슷비슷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서강대 공략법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성균관대 공략법 그런 건 없고 과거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디가 좀 많이 나온다 그런 거지 어느 학교 공략법 이런 거는 좀 없는데 서성한 중까지는 선대, 답연, 공수가 키라는 거. 그거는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점수가 이번에는 좀 오랫동안 안 오르는 친구들 있잖아요. 특히 자연계 편입은 영어도 안 오르는 것 같고 수학도 안 오르는 것 같고 이런 좀 취약한 것 같아요. 보면은 침체기에.
네.
이럴 때 어떻게 극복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이제 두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말 성적이 안 오르는 거죠. 그냥 침체기에 있는 거예요. 그 학생들은 이론서를 펼쳐놓고 필수 예제를 한번 천천히 한번 써보기도 해보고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침체기에 있을 때는 그 한 문제 한 문제를 정성스럽게 다시 한번 깨끗하게 풀어보는 거예요. 문제도 다시 한번 써보고 쓰면서 뭘 요구하는지를 생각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공식이 있으면 그 공식을 한번 유도도 해보고 외운 거 적용 한번 해보기도 해보고 해서 정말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소수 문제라도 유형별로 되어 있는 거를 좀 잘 풀어보는 연습을 한다면 분명히 성적은 오를 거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성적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점수가 뚝 떨어지고 그 다음에 멘탈이 막 나가는 그런 형, 그런 학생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 학생들은 뇌가 지친 거예요. 하루 정도는 수학을 하지 않고 다른 거, 멍 때리기 대회 그런 건가요? 네, 멍 때리기를 하던가, 그렇다고 해서 술 먹거나 뭐 그런 건 친구들을 만나거나 그런 건 절대 하면 안 되고요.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어떤 명상을 한다든가, 너무 제가 교과서 같은 얘기를 하지만 이건 꼭 해보셔야 돼요. 하루 정도의 그 시간을 갖는다면 성적은 다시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너무 그게 하루가 좀 낭비다 싶으면 반나절 정도는 좀 뇌를 쉬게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자연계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수학은 저, 저 홍보해도 돼요?
많이 하신 것 같지만 <laughs>
<laughs> 우리 어, 학생들은 수학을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큰 문제 없을 거고, 영어 베이스 잘 깔면서 학습을 하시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기는 안 될 거야 그러한 생각 갖지 마시고요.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학습에 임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수발놈들 화이팅!
편입수학은 더 이상 단순한 암기가 아닌 해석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 어, 다양성 추구와 복잡한 계산 연습 꼭 하셔야 됩니다.
많은 수발놈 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신선한 편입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어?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안녕!
안녕! 이 수발놈들아!